친구 눌렀어요.
그럼 이 살인자는 첫 판에 누가 하죠?
뭐지?
내가 먼저 할게.
오케이, 리타님이 그럼 먼저. 오, 뭐야, 캐릭터 개 크다.
예요? 예.
뭐야, 저 남캐?
존나 섹시하지? 터프가이.
와, 인정.
존나 섹시가이.
와.
터프가이. 내 넓적한 가슴에 기대도 괜찮아.
<laughs>
아, 근데 이 새끼들 게임 온다라고 다 후레쉬 드는 거 뭐냐?
지금 아니다! 무서운 살인마 해주지, 제발.
뭐야?
아, 미안해, 미안해, 뭐 개역겹게 생겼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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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지마! 하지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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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 친구한테 내려가, 친구한테 어서, 어서, 어서. 친구에게 데려가려면야.
Oh my God.
어서, 어서.
Oh my God. 벌써.
친구를 팔겠습니다.
어딨어?
아니, 저 죄송한데.
리타 같이 달려.
아니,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어딨냐고?
<laughs> 아니, 저거 생긴 거 개무섭게 생겼어.
왜 저렇게 생겼어요?
<laughs> 생긴 거 가지고 그래.
잠깐, 난 조디악에게 어그로를 끄지지 않겠다.
아, 왜? 아니, 왜?
여기 누가 있는데 중력이 아직도 아프네?
이거 이상해, 게임. 와, 대신, 핀님 제발! 살려줘, 핀님 제발!
아이고, 프렌드 쉴드!
감사합니다, 핀님! 죽고 있다고, 제발!
아, 생긴 거 왜 저래, 잠깐만.
친구 데려갈게요.
리타야, 얼굴이 그런 마음이라도 이뻐야지. <laughs> 살려줘.
어어어!
안 되니, 안 되니, 안 되니. 안 되니, 안 되니, 안 되니.
어그로 안 당했어요, 멍청아.
우리도 으띠, 으띠. 먼저 자오지, 먼저 자오지.
준비를 막 돌리고 있네.
아니요, 아니에요. 누가 돌렸어. 어떤 놈이 아니에요.
여기에 망개님이 잡힌 자리에서 또 잡혀버렸네.
저 아니에요.
아니, 이 씨발, 이거 누구야, 이거.
아, 내가 그것도 만들 것 같아. 내가 만들게.
야, 꺼져.
야, 쟤.
야, 꺼지라고.
조디악 피출.
해.
나도 괜찮지, 괜찮지.
아, 너무
뭐야, 발전기 다 돌렸어?
아니?
해.
다 돌렸어요. 문이 열리지 않았을까?
제가 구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구했지롱.
내가 또 살아났다, 박리타.
안돼! 망개 죽으면 끝 아니야?
얼굴이 열렸어!
망개.
얼굴이 열렸어!
아이스크림.
얼굴이.
얼굴이 열렸대.
달자 미안해.
Nice.
나이스.
조디악 때문에 살려줄 수 없었어.
안 돼!
미안해. 행복했다.
한 명이 이렇게 떠났어.
내가 살려주라고요? 어? 박중량? 응?
야, 이거 안 올라가죠! 야, 이거 안 올라가줘요, 젠장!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예!
아, 개역겹게 생긴 거 봐!
여기 있어?
네네.
니 눈앞에서 쓰러지.
안 되겠다.
빠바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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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시타.
아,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아, 씨발.
안 돼!
이야.
안 돼!
나란히 누워들 있으라고.
꽃핀 너라도 나가.
살아야 돼.
우와, 남자애 두 명이 남았군. 기어오고 있니?
응, 거기 아니야. 반대로 가고 있어.
반대 문이 열렸어?
응, 반대 열렸어?
반대 문도 열었대.
<laughs>
에.
반대 문이 열려있어? 안 열렸잖아.
이걸?
야, 여기 개구 있었다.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들어가고 싶어요, 제발.
보내줄게, 보내줄게.
이것이 바로 잼굴이다.
조디악 형 살아야 돼.
불굴로 일어나서 반대편 문 연다.
가로 잡았어!
아, 문 열릴 수 있어?
연다! 연다!
제발, 제발 살아야 돼!
뭐야, 박리타 뭐야, 너 핵이지? 나 여기 있어.
어딨어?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안 보여?
안 보이니? 안 보이니?
자, 다음 살인마, 40개.
야, 다음 망해.
됐다, 됐다, 됐다.
예뻐 보이는 거 들었어. 다 가만두지 않겠어.
오케이.
만개가 비기 춤추고 이길 것 같은데, 뭔가.
누가 살인마인지 깨닫게 해주지.
오늘 뭐 데바데 접게 만드는 팟이었나? <laughs>
딱 맵이 적절하구만.
다들 어딨냐고?
<laughs>
그걸 말해주겠냐고.
어딨냐고? 여기 있다!
어, 뭐야, 오!
어쩐지.
<laughs> 돌아가.
와, 벌써 돌렸어. <laughs> 만개야, 봐봐.
깜짝아.
하나, 둘, 셋, 짜잔!
와우.
어, 뭐야! 어, 미안해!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어, 깜짝아! 어, 깜짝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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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야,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야, 누가 혼자네, 씨!
여기 붙고 있는 아저씨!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실명당하니, 실명당하니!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뭐, 안 되디, 안 되디.
3, 2, 1.
뭐.
컷.
이하고 나한테 따라와, 나 따라와.
아니야, 나 지금 조지양님 놀아줄 수가 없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만개가 놀아주는 거였어. 이거나 먹어!
나
와! 못 죽인대,
괴롭혀, 괴롭혀!
여기는 내, 여기는 내, 우와!
안 되디, 안 되디!
아!
안 되디, 안 되디!
여기는 내.
이게 무슨 살인자야! 안 보여요!
안 되디, 안 되디! 안 되디! <laughs> 뭐 쫓아, 어디? 안 되디!
엘모도 있고.
어, 죄송, 죄송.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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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나 깜짝 놀랐네. 여기 있어요.
야야야.
여기 있어요.
힘내라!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여기 있어.
야야야.
힘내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두 명 어디 있는 거야?
잡아봐라.
야야야.
잡아봐라.
이야! 맞아주는 척 하는 거 같지? 왜 다 이렇게 모여있는 거야?
안 돼!
안 돼!
어, 한 명 죽었어.
드디어, 드디어! 아유, 누나! 늦었어요!
빨리 걸어, 빨리 걸어, 빨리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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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내려준다고 이거.
아드디, 아드디.
잘 있어라.
응?
응?
아,
그때,
살려줄게요.
다친데 손가락으로 찔렀어.
네.
아!
살려줄게요.
잠깐, 왜 손가락으로 찌르냐고!
살려줄게요. 굿바이.
엄마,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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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잠깐만! 겁나 무서워.
만개야, 너 살인마의 재능 있다, 지금 보니까.
그니까요.
거짓말하지 마.
물! 오케이.
장전한다! 장전하는 거야?
장전한다.
장전?
<laughs> 뭐 아까 했던 맵인가?
강간 식료품 포장.
오픈 맵이다. 아니?
잠깐만. 벌써 소리가 불길한데?
<laughs> 동만기에 걸려.
아, 뭐야, 망개님 뭐야?
때문에 한 명 놓쳤잖아.
어?
한 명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일로와, 일로와.
잠깐만, 저 친구를 팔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제가 팔겠습니다. 일로 오십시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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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기 있다. 더럽혀 죽겠어.
이걸 파!
<laughs>
난 못 찾지롱. <laughs> 어, 씨발.
아,
하나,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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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엄마, 아마디! 아마디, 피아디! 아마디!
와이, 젠장! 가지마, 가지마.
Oh my god.
와! 어, 뒤에?
더럽혔다.
다 넣었어!
넌 후회하게 될 거다. 그래, 퓨티팍!
어, 열렸다.
아, 가지마!
제발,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얘들아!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안 갈게. 가만히 있을게요.
리타님 어디 갔어? 저기.
아, 리타 문 열어, 문 열어. 오지 마. 오지 말고 문 열어. 난 여기 있을 거야. 일으키지 마.
통 묻은 사람은 보여요.
아이, 병신아. 왜 이렇게 난리야.
알려주라, 한 번만, 한
웃기지 마!
씻을게!
가지 마세요!
아니, 중력님 목 아플까봐 끝내려고 나갔는데 아무도 안 와.
괜찮아. 리타 너의 그 나를 살리려는 마음 잘 받았어.
목 찢어질 것 같아.
아, 데바데 존나 재밌네. <laughs> 해산하시죠.
<laughs>
너무해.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꼬피님, 제가 다음에 만날 땐 제가 말 놓겠습니다.
네? 아, 오케이.
네, 수고하세요.
잘 들어가.
<laughs> 아, 네, 수고하세요.